누가복음 14장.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주의 앞에 수종병 든 한 사람이 있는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그들이 잠잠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시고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시니 그들이 이에 대하여 대답하지 못하니라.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 택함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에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은 경우에 너와 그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주라 하리니 그때에 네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청함을 받았을 때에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벗이어 올라 앉으라 하리니 그때에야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함께 먹는 사람 중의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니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으매 아무래도 나가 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5겨리를 샀으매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울타리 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1만 명으로서 저 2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샬롬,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누가복음 14장부터 베레아 전도 제2기에 접어듭니다. 제1기가 갈릴리를 떠나심이라고 한다면 제2기는 예루살렘을 향하여 행하심으로 이름 지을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바리새인의 집에서의 교훈이 소개가 되지요. 바리새인의 한 두령의 집에 안식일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식탁에 앉았을 때에 하신 교훈들의 내용이 쭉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먼저 고창병자를 고치시죠. 몸이 퉁퉁 붓는 불치의 병으로 고생하는 사람을 보시고 안식일이라도 담대히 고쳐주신 것입니다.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을 경우 긴급을 요하고 생명에 관계되는 일이니 안식일이라 하더라도 무방하다는 교훈을 앞질러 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식탁에 앉았을 때의 교훈입니다. 초대된 손님들은 다투어 상좌를 택함으로 비유로서 교훈하십니다.
초대되었을 때 겸손하게 낮은 자리를 택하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높은 자리로 추대하여 모시면 오히려 영광이 되리라고 말씀하신 교훈의 말씀인 것입니다. 주인에 대한 교훈이 이어집니다. 벗을 초대하는 일은 매우 좋은 일이지만 보은으로 하지 말고 갚을 것이 없는 불쌍한 자를 청하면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이라고 교훈하고 계십니다. 식탁 위에서 하신 교훈이 이어집니다. 천국 잔치에 대한 교훈이지요. 청객 중에 제1차 청객은 각종 구실로 사절한 사람들입니다. 농업관계, 목축관계, 결혼관계 등입니다. 자, 그들은 다 세상 욕망과 향락으로 거절하였습니다. 이들은 유대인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2차, 3차로 청함을 받은 자들은 이방인들입니다. 유대인은 버림을 받았고 이방인은 구원을 얻게 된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평가의 교훈이 나오지요. 연석에서의 교훈을 마치시고 그 집을 따르는 일반 군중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주의 제자됨의 어려움을 지적하고 전심전력으로 주를 따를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고 말씀합니다. 많은 무리가 따름을 보시고 비상한 각오를 촉구하였으니 자기의 육친이라도 버리고 자기 목숨도 버릴 각오가 요구된다는 것입니다. 즉 순교적 정신이 필요하며 매일 당면하는 고난의 십자가를 기쁘게 지고 원망 없이 따라갈 각오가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건축자의 예산 확립 비유를 말씀하지요. 준비성이 없는 소홀한 시작을 경계하는 비유입니다. 요는 확고한 각오와 거기에 따르는 치밀한 준비가 없이 허영심으로 공사를 시작하는 어리석음을 경계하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길은 이런 허영으로 준비도 없이 소홀히 시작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전쟁하는 왕의 준비 비유를 말씀합니다. 앞선 비유와 같이 준비성 없는 개전을 경계하신 교훈이지요. 사전에 치밀한 작전 계획도 없이 두 배나 되는 적을 맞이할 수 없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당시 호전가들이 종종 당하는 실패의 예를 들었습니다. 마음의 준비도 없이 주의 제자가 된다고 나서다가 힘에 겨운 시련에 좌절될까 경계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소금의 사명에 대한 교훈을 말씀합니다. 소금의 효능은 방부와 조미에 있습니다. 그 방법은 자기 희생을 말합니다. 소금이 만일 이런 특징인 자기 희생을 못한다면 아무 곳에서도 쓸모가 없어집니다. 그리스도의 제자가 모든 것을 버리고 전적으로 주님을 따르는 희생의 정신을 이루면 교회에서나 사회에서나 무용의 인물이 될 수밖에 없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제자가 되는 자들은 언제나 겸손하고 자기 희생의 각오를 하고 따라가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님을 따르기로 결심한 우리 모두의 삶 속에 말씀의 의미를 기억하고 그렇게 살아감으로 복된 승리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더 겸손히 주님을 섬기게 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이 믿음의 길을 걷게 하시고 끝까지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시대 속에 가족 모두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의 은총이 계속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